이번에는 이주영님이 실험 아이디어를 내주셨습니다. 파트 10,000개를 소환하면 어떻게 될까? 파트 10,000개를 한번 소환해보고 심심하다 싶으면 10만 개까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둥 형태로 쌓아서 테스트로 파트들을 넘어뜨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스튜디오는 과연 터질까요? 일단 파트 하나부터 시작을 해서 10개, 100개, 1000개, 드디어 10,000개입니다. 양이 엄청나죠? 베이스 플레이트가 안 보일 정도예요. 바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넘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너무 많아서 지금 렉이 걸리고 있어요. 제가 아니라 이 파트들이 말이죠. 플레이어 렉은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요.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한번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가까이 가면 오호! 계속 떨어져도 렉이 심해지는 건 보이지 않으니 10만 개 한번 도전해볼까요?